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최종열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국회에 대해서 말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건강한지 병이 들었는지 한번 먼저 질문을 드립니다.
네.
네.
저는 참 건강한 직장, 건강한 문화 만드는 이런 걸 방송으로 하겠다 해서 참 건강 문화 방송 참문TV를 개국한 입장에서 볼 때 대한민국의 국회는 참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해 보이지만은 백해무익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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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회 없어도 됩니까?
네. 없는 게 차라리 낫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예.
제가 볼 때는. 국회라고 하는 것이 건강하냐. 제가 볼 때는 사상병에 사로잡혀가지고 국회의원 300명 한 명도 예외 없이 사상병에 사로잡혀가지고 죽이는 법, 사법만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사법 만드는 국회가 국민한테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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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때 그 사상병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표현을 하면, 네.
그런 의미에서 네, 사상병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그럼 어떤 사상병에 걸렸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린다면은 사회는 참 좋은 겁니다.
예. 예. 네. 네. 네.
근데 사회에 주의가 붙으면 사회주의가 되죠.
그렇죠.
여기에다가 민주사회주의냐 공산사회주의냐 이거에 따라 또 엄청난 차이가 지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사회주의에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사상이 정말 특권, 요즘에 보면은 이권이라고 그러지.
네. 네. 네.
이 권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이권과 이념 이런 것들이 참 바탕이 돼가지고 그래서 뭐 요번에 대통령 각하도 얘기를 했는데 뭐냐면은 패거리, 카르텔, 진짜 패거리 이권과 이념에 바탕한 둔 사상, 자기들의 특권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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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쉽게 얘기를 해보면 제가 북한 같은 경우에는
네.
인민민주공화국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거긴 특권층이 있어요.
네.
국민들도 평양에 사는 사람과 일반 지역에 사는 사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특권층만 사는 여기 거기에 살아보니까 너무 좋거든.
네. 네.
근데 이 국회가 전부 사회주의의 그런 특권층을 만들어내는 그런 쪽에서 물들어가지고 완전 물들은 것이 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을 보고 거기에 물든 사람들이 국민의힘당의 국회의원이다.
네.
그러면 병든 사람이나 물든 사람이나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하는 얘기를 다 들어보면은 얼마나 이렇게 보여주는 게 맨날 싸우는 거나 보여주고 악법이나 만들고 사람 죽이는 법이나 만들고 이런 법을 만들으니까 그걸 듣는 국민 중에 한 사람이 볼 때 스트레스가 쌓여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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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하게 이런 거 쌓일 때 보면은 아이고 국회라는 게 정치라는 게 저런 건가?
네. 음.
정치라면 바를 정자 쓸 때 정사정자는 바를 정자 옆에 칠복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바른 길로 가도록 친다 이런 뜻이 들어가는데 바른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산이 배로 가게 만드는 온갖 악법을 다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국회예요.
네. 네. 네.
그래서 특권 측의 맛을 보니까 내려오기 싫거든.
네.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래갖고 아직 그냥 표만 된다면 못하는 짓이 없어요.
<laughs> 예, 예.
그래 나가 전부 그래서 아주 편가르기 공약을 막 쏟아내고 온갖 이런 걸 만드는 거 보면 전부 뭐 제가 볼 때는 살리는 법은 안 만들고 죽이는 법만 계속 만들어내서 얼마나 국민들의 스트레스를 받게 만드는지 몰라요.
네. 네.
그리고 또 다수당이라고 해갖고 또 만들고 그럼 이쪽에 다수당이 할 땐 이래서 하고 저쪽에 다수당할 때 맨 참 하는 거 보면 전부 다가 사상병에 사로잡혀서 그래서 이제 이권과 이념 그런 걸 바탕으로 둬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진짜 패거리 참 카르텔이 가장 심한 데가 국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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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런 쪽으로 쳐다볼 때는 국회는 국민들 앞에서 볼 때도 그렇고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진짜 제대로 자기 할 일을 못하고 죽이는 일을 하기 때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 제가 볼 때는 국회는 사상병에 있기 때문에 그 잡혀갖고 죽이는 법만 만들기 때문에 국민들에게는 필요한 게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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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상병이다.
네,
예, 그래서 사상병에 잡혀 있는 사법, 죽이는 법을 그렇게 만드는 국회를 해산하라는 그런 말씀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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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자, 이제 국회의원 특권이라는 게 뭐 수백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 중에서 가장 나쁜 그 특권이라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네, 그 중에서 죽이는 법 중에 가장 많은 사람을 죽이는 법이 불체포 특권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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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체포 특권.
예, 네, 그겁니다.
예. 체포 못하게, 잘못이 있어도 회기 중에는 못하게 돼 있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요. 그걸 쳐다보면은 가만히 쳐다볼 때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인지 몰라요, 저는요.
네. 네.
아니, 법의 법이라는 걸 놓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법은 되는 쪽으로 해석을 하면 다 돼요.
네.
안 되는 쪽으로 하면 끝까지 안 돼요.
네.
그래서 죽이는 쪽으로 계속해서 법을 만들어 계속 죽는 일만 만들어져요.
예.
그리고 법을 만드는 사람이 정치 일선에 나서 법을 만드는 사람이 참 도덕적, 윤리적, 양심적으로 보더라도 법을 만들고 법을 달하는 사람이 법을 안 지킨다면은 그거보다 더 특권이 어디 있어요?
네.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지어도 허용이 된다? 이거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그러던 게 법을 만드는 사람이 법을 어기도록 아주 제도적으로 그걸 또 법으로 만들어 놨으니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아, 법 만드는 놈도 안 지키는데 내가 왜 지켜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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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건 법 만들기 때문에 이렇고 권력 있는 놈은 권력 때문에 이렇고 돈 있는 놈은 돈 있는 놈은 그렇고 그 권력이나 만드는 게 이렇고 그러면 선량한 백성들 다 법을 지켜야 되고 이 참 춥고 배고프고 선량한 사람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볼 때는 완전히 이거는 온갖 스트레스를 다 갖다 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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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스트레스는 딱 막바로 병을 불러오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사상병에 사로잡혀가고 죽이는 법 중에서 가장 사법 중에 사법이 국회의원이라고 불체포특권, 이거는 가장 악랄한 법이고 가장 못된 법이기 때문에 국민들 건강을 다 해쳐가지고 스트레스 질병으로 몰아내갖고 이래서 고통받다 죽음을 끌고 가는 근원적인 원인 제공을 하기 때문에 사법 중에 가장 죽이는 법 중에 가장 죽이는 법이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법이다.
네. 네. 예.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laughs> 아까 국회가 없어도 좋겠다고 <laughs> 할 정도로 불신을 하고 있는데 그럼 입법, 사법, 행정인데 입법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내년이 총선인데, 아, 내년이 아니라 올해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올해 이제 4월 총선인데 정말 국회를 제대로 운영할 사람, 예, 국회의원을 잘할 사람들을 뽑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없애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한 사람들은 다 해산하고, 예, 새로운 국회의원들은 정말 바르게 뽑아야 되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는 걸로 해서 오늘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국회가 그렇게 이제 사상병에 잡혀가고 죽이는 법, 사법만 만들었는데 이제는 그래서 죽은 국회가 돼 있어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게 아니라 살리는 법, 생산적인 일을 하는 법, 어떻게 하면 국민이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네, 예, 예, 예,
어떻게 하면 국민의 건강을 도와줄 수 있을까?
네,
어떻게 하면 참 진짜 국민들의 신명나는 일을 할 수 있을까?
네, 네,
이런 걸 고민하면서 함께 하니까 즐겁고 이렇게 가야지만 그런 살리는 법, 생산적인 법, 그리고 참 진짜 민족을 위대한 민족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거.
아, 예, 예, 예,
사실적으로 살리는 법을 만드는 그런 국회로도 바뀌어야지.
알겠습니다.
지금은 국회가 아주 중환자실에 있고 그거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닐 만큼 다 하는 게 자기들 저기 당리당락에 앞서갖고 주도권을 누가 잡아볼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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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주도권 잡고 자기들의 이권과 이념, 그래갖고 아주 자기들 특권적만 누리는 요런 거를 만드는 아주 패거리 그 저기 뭐야 카르텔이 가득 차 있으니까 이거는 국민 중에 한 사람으로 이런 걸 볼 때는 아주 정말 너무 과하게 말하는 것 같으면 백해무익한 짓만 해왔어요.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다시 이제 국회의원을 할 때는 정말로다가 국민을 위한다는 게 말뿐이 아니라 실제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어떻게 하면 국민을 죽이는 것보다 살려줄 수 있는 이런 것을 고민하면서 그런 발전적이면서도 참 비전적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언론도 마찬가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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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론에서도 그렇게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글 그러면 아, 방송이 방송 역할을 못해.
네.
그러니까 이거는 죽이는 방송 하지 말고 살리는 방송하라.
네.
이런 법도 만들고 아, 이래야지 되지.
아, 예.
그런 건 안 하고 전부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저기 글 뭐 이런 거 쓰는 언론이 그렇게 하면 그걸 막아야 될 사람이 국회의원들이고 각 이런데 너무 또 국회뿐만이 아니라 지방자치의회도 똑같아요.
예. 네. 네. 네.
위에서 그렇게 지방정부라고 이 자치의원 여기도 보면 이것도 뭐 시의원이니 도의원이니 막 이래가 의원 됐다 그러면 또 국회의원 하는 거 똑같이 해요.
네.
그러면서 있는 세금을 있는 대로 다 갖다 써먹고 그 특권은 다 누리고 뭐 비행기도 타면 니하고 1등석 했다 뭐 오만 특권을 다 누리고 이제 맛을 보니까 아주 이게 뭐랄까 진짜 이권과 이념을 받다 그래 특권층에 딱 올라앉아서 너무 좋거든.
예. 예. 네. 네.
절대 안 내려오려고 그냥 이런 모습을 볼 때 그들의 속셈에 한눈에 다 드는 게 생각도 병들었지.
네. 알겠습니다.
정신도 병들고 사상도 다 병들어서 병든 국회를 건강한 국회로 거듭나도록 생산적인 일, 살리는 이런 그런 법을 만드는 국회가 되도록 참 우리가 국민들이 깨어서 아주 이번 기회야말로 당당하게 국회가 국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앞서서 오늘 한번 건강한 국회를 만든다는 차원에서 사상병에 잡혀서 죽이는 법, 사법만 만드는 국회는 해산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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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걸 강력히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이 면책특권, 이 불체포특권, 이걸 없애겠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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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또 본인도 또 나오지도 않는다고 했고, 예.
네.
자, 그래서 이 사상병에 잡혀 뭔가 하여간 사법을 만드는 이런 국회의원을 해산하라는 그 대안으로는 제대로 된 국회의원을 뽑자는 의미도 있는 걸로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건강하지 못한 국회를 결국엔 국민이 심판해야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우리 최종열 대표님을 통해서 참문TV 대표님인데 정말 참 건강 문화를 잘 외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예, 오늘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
네.
해산하기 전에, 해산하라고는 했지만 해산하기 전에 정말 좀 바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최종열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